아, 할머니!
해 떴다. 밥 먹고 학교 가야지.
가요, 할머니!
기꺼.
내 밥은.
밥을 먹고 싶다면 나보다 먼저 밥상에 앉아라.
배고프니까 집중이 잘 안 되네. 이 혈자리들은 처음 보는 건데 정말 도움이 되는 걸까? 분명 여기에 놨는데 어디 갔지?
이걸 찾나?
네, 이제 필요가 없어졌지만
정리가 잘 돼 있더군. 할머니 때문에 공부한 건가? 내 할머니를 위하듯 다른 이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다. 내가 추가해 놓은 혈자리가 있으니 전부 외워둬라.
할머니처럼 다쳐서 불편하신 분들을 내가 치료할 수 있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겠지?
야, 문똥! 씨바야! 어제 그렇게 가고 별일 없을 거라 생각했냐? 둥신이가 점심시간에 강당으로 오란다. 어제 근육돼지도 같이 와라.
내가 어제 근육돼지랑 같이 오라고 한 거 같은데.
그런 거 아니야. 어제 그 사람 나도 처음 봤는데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?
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. 넌 그냥 내분풀이 상대만 해주면 돼.
그 말은
내분이 풀릴 때까지 때리겠다는 거다.
싫어, 난 아무 잘못도 없는데.
아파, 아파, 아, 아파, 아파.
갑자기 다들 왜 이러는 거지?
말했잖아. 내가 용서하지 않는 한 매일 이 시간에 고통을 겪을 거라고. 저들이 겪는 고통은 당연한 것이다. 하지만 피해자인 내가 용서한다면 저 고통은 사라진다.
문똥 뭐해? 빨리 날 용서해. 뒤지기 싫으면 용서하라고.
용서를 받고 싶다면 진심 어린 사과를 먼저 해라.
근육돼지, 너 이 새끼 용서 따위 필요 없어. 뒤지기 싫으면 이 저주 같은 고통 풀어라. 풀으라고 이 새끼야.
아이고, 안 돼!
드래곤킥.
아!
감히 스승님께 칼을 겨누다니.
할머니!
문동이는 하교시 집까지 오리걸음으로 오도록 하거라.
에? 그게 무슨...
모든 것은 내가 약하기 때문이다. 그러니 더 강해져라. 점심으로 매점 빵을 드시겠다고 하셨죠? 가시지요, 스승님.
크림 빵이 맛있더군요.
하! 할머니!